호주군 오조 원 사업 잡아라. 결승선에 선 국산 장갑차 레드백. 호주군이 진행 중인 수조 원 규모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 최종 후보 중 하나가 된 국산 장갑차가 있습니다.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미래형 장갑차 레드백인데요. 올 하반기부터 최종 사업자 선정을 위한 막바지 경쟁에 들어갑니다. 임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갈색 장갑차가 빗줄기 속을 거침없이 내달립니다. 전면부엔 독거미 문양이 선명합니다. 국내 방산기업인 한화디펜스가 개발한 미래형 장갑차인 레드백입니다. 호주의 맹독성 거미인 레드백의 이름을 딴 이 장갑차는 호주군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전투 장갑차와 계열 차량 사백여 대 획득에만 오조 원, 총 사업비는 팔에서 십이조 원에 이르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레드백은 지난해 구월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와 영국의 비에이이 시스템즈 등 쟁쟁한 글로벌 방산기업을 꺾고 사업 최종 후보 두 곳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레드백과 일전을 벌일 경쟁 기종은 독일 라인메탈 사이링스 장갑차입니다. 무게 사십사 톤의 다양한 근접무기 시스템을 갖췄고 최대 열두 명을 태우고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백은 기본 제원은 비슷하지만 무게는 사십이 톤으로 링스보다 가볍다는 게 강점입니다. 차체는 우리 군에서 충분히 검증된 케이 이십일 장갑차 기술과 케이 구 자주포 파워팩을 적용해 신뢰도를 높였고 삼십 밀리미터 포탑과 대전차 미사일, 원격 무장도 갖췄습니다. 호주군이 요구하는 방호 성능을 훨씬 뛰어넘는 방호 성능을 발휘할 것이고요. 케이 구 자주포, 케이 십 장갑차에서 활용된 파워팩을 활용해서 장비의 신뢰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차세대 장갑차입니다. 여기에 해치를 닫고도 내부 스크린으로 삼백육십 도를 감시하는 아이언 비전과 능동방어 시스템 등 첨단 기능도 적용됐습니다. 이번에 출고된 레드백 시제품 두 대는 다음 달 말 호주에 도착해 십일월부터 일 년 가까이 시험 평가를 받은 뒤 이천이십이 년 최종 결과가 발표됩니다. 그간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가 장악했던 호주군 무기체계 시장에 국산 차세대 장갑차가 깃발을 꽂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화디펜스, 레드백 장갑차 시제품 이 대 출고 오조 원대 수주 경쟁.
한화디펜스가 케이 이십일 장갑차와 케이 나인 자주포 기술을 결합해 개발한 미래형 장갑차 레드백 이오조 원 규모의 호주 보병전투 장갑차 사업의 최종 관문을 앞두고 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 이십사일 출고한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 시제품 이 대가 이십칠일 평택항에서 선적돼 이십팔일 호주 멜버른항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이십육일 밝혔다. 한화디펜스 관계자는 여파 속에서도 차량의 설계와 제작, 검증 등을 차질 없이 기한 내에 완료해 대한민국 최대 방산 수출 프로젝트의 대장정을 떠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했다. 지난 이십사일 한화디펜스 창원 이 사업장에서 열린 출정식에는 이성수 대표이사를 비롯해 레드백 개발 참여 임직원들이 참석했다. 이번 시제품 납품은 호주 육군의 궤도형 전투 장갑차 도입 사업인 랜드 사백 Phase 삼을 따내려는 작업이다. 총 팔에서 십이조 원의 사업비 중 장비 획득에만 오조 원이 편성돼 있는 지상장비 최대 규모 사업이다. 레드백은 이 사업의 최종 두 개 후보 장비 중 하나로 선정돼 호주 방위사업청과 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위험경감 활동 계약을 체결했다. 알엠에이 계약은 최종 우선 협상자 후보를 결정하기 위해 현지에서 각종 성능시험 평가와 운용자 평가 등을 통해 후보 장비들에 대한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평가하기 위한 절차다. 레드백 장갑차는 한국군의 실전 배치돼 성능이 검증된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장갑차 개발 기술에 케이 나인 자주포의 파워팩 솔루션을 더해 방호력과 기동성을 강화한 궤도 장갑차다. 반능동식 유기압식 현수 장치를 도입해 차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특수 방호 설계로 지뢰와 총탄 공격에 대비한 방호 능력을 강화했다. 또 호주와 이스라엘 기술을 접목한 삼십 밀리미터 포탑과 대전차 미사일 등이 탑재됐다. 한국은 과거 말레이시아 등에 소규모로 장갑차를 수출한 사례는 있었지만 이번에 수주전에서 최종 승리하면 선진국에 대규모로 납품하는 첫 사례가 된다. 현지 시험 평가는 오는 십일월부터 약 십 개월간 호주 육군 주관으로 차량 성능과 방호능력 테스트, 운용자 교육 및 평가 등이 진행된다. 이천이십이 년 최종 후보 기종이 선정될 예정이다. 출정식에 참석한 이성수 대표이사는 세계적인 방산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는 차세대 장갑차 개발을 완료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이 새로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며 지상무기 체계 분야에서 쌓아온 역량을 결집해 시험평가에서 장비 우수성을 입증하고 반드시 최종 후보에 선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화 레드백 장갑차 호주 진출 눈앞 성사시 수주금액 오조 원대.
한국산 장갑차 레드백이 호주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다. 사업 규모만 오조 원인 이번 사업을 수주하면 선진국에 대규모로 납품하는 첫 번째 사례가 된다. 한화디펜스는 보병전투 장갑차 레드백 시제품 이 대가 호주 육군의 최종 시험 평가 단계인 알엠에이 이행을 위해 오는 이십팔 일 평택항에서 선적돼 호주 멜버른항으로 향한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호주군은 차세대 궤도형 전투 장갑차 및 계열 차량 팔 종 등 사백여 대를 도입하기 위해 랜드 사백 Phase 삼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총 사업비 팔조에서 십이조 원 가운데 장갑차에만 오조 원이 편성된 것으로 전해졌다. 한화디펜스는 작년 구월 일 차 관문에서 미국과 영국 등의 대형 방산 기업을 제치고 독일 라인 메탈 디펜스의 링스 장갑차와 함께 최종 두 개 후보로 선정됐다. 한화디펜스와 라인 메탈 디펜스는 내년 팔월까지 시제품 삼 대를 각각 호주에 보내 해당 장비의 각종 성능 시험 평가뿐 아니라 운용사의 유지, 보수 수행 능력 등을 확인하기 위한 알엠에이 시험 평가를 받게 된다. 호주군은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께 최종 사업자를 선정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공급 계약을 할 방침이다. 한편 레드백 장갑차는 차체 중량이 사십일 톤에 달한다. 기동성이 우수하고 지뢰와 총탄 공격에 대비한 특수 방호 설계로 방호력이 대폭 향상된 것이 특징이다. 호주에서 서식하며 강한 독을 가진 거미로 알려진 붉은 백와부 거미에서 이름을 따왔다. 한화디펜스 관계자는 호주군이 요구한 방호력 그 이상을 갖췄다고 자신한다며 경쟁사의 경우 아직 양산 단계를 거치지 않은 민수용 엔진 및 변속기가 적용됐기 때문에 신뢰성 측면에서도 앞서 있다고 본다고 말했다. 한화디펜스 오조 규모 호주 장갑차 사업 눈앞. 한화디펜스가 지난 이십사 일 호주 육군의 궤도형 장갑차 획득 사업을 겨냥해 개발한 레드백 장갑차 시제품 이 대를 출고하며 호주 시장 진출에 첫 발을 뗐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이번 출정식에는 이성수 대표이사를 비롯해 레드백 개발에 참여하고 지원한 전 임직원들이 참석, 시제 차량 출고를 축하하고 호주 현지로 떠나는 시험평가 지원팀의 성공적인 임무 완수를 기원했다. 레드백은 지난해 구월 호주 육군의 궤도형 장갑차 도입 사업인 랜드 사백 Phase 삼 사업의 최종 두 개 후보 장비 중 하나로 선정됐다. 또 호주 방위사업청과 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알엠에이 계약을 체결했다.
알엠에이 계약은 최종 우선 협상자 후보를 결정하기 위해 현지에서 각종 성능시험 평가와 운용자 평가 등을 통해 후보 장비들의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평가하기 위한 절차로 각 후보 업체는 삼 대의 시제품을 납품하게 된다. 이날 출고한 시제품 이 대는 오는 이십칠일 평택항에서 선적돼 이십팔일 호주로 떠나며 팔월 말 멜버른 항에 도착할 예정이다. 현지 시험 평가는 오는 십일월부터 약 십 개월간 호주 육군 주관으로 진행되며 이 기간 차량 성능과 방호능력 테스트, 운용자 교육, 평가 등이 진행된다. 이번 출정식은 여파 속에서도 차량의 설계와 제작, 검증 등을 차질 없이 기한 내에 완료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레드백 장갑차는 한국군의 실전 배치돼 성능이 검증된 케이 이십일 보병 전투 장갑차 개발 기술에 케이 나인 자주포의 power pack 솔루션을 더해 방호력과 기동성을 대폭 강화한 미래형 궤도 장갑차이다. 특히 암내장형 유기압 현수 장치를 탑재해 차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지뢰와 총탄 공격에 대비한 방호 능력을 강화한 것이 강점이다. 또한 이스라엘 기술을 접목한 삼십 밀리미터 포탑과 첨단 감시 시스템인 아이언 비전 기능이 탑재됐고 호주의 원격 사격 통제 기술 등이 접목되는 등 탄탄한 글로벌 기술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다. 레드백 장갑차는 이미 호주 장갑차 사업 일 차 관문에서 미국과 영국의 글로벌 방산 기업을 제쳤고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링스 장갑차와 함께 최종 두 개 후보로 압축됐다. 호주군은 현재 차세대 궤도형 전투 장갑차와 계열 차량 발종 등 사백여 대를 도입하기 위한 랜드 사백 phase 삼 사업을 진행 중이다. 총 팔에서 십이조 원의 사업비 중 장비 획득에만 약 오조 원이 편성돼 있는 지상장비 최대 규모의 획득 사업이다. 레드백은 또한 내년 초 시작되는 오십조 원 규모의 미 육군 브래들리 장갑차 교체 사업에도 경쟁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출정식에 참석한 이성수 대표이사는 세계적인 방산업체들과 경쟁할 수 있는 차세대 장갑차 개발을 완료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이 새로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며 한화디펜스가 지상무기 체계 분야에서 쌓아온 역량을 결집해 시험평가에서 장비 우수성을 입증하고 반드시 최종 후보에 선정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십 개국 미만이다. 그러나 벌써부터 국제적인 군축 문제로 대두하고 있다. 한국, 엄청난 개발비에 엄두 못내. 미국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했다. 그런데 미국이 처음 만든 엑스 오십일 에이 웨이브 라이더는 이천십일 년부터 무려 삼 번이나 시험에 실패했다.
극초음속 미사일의 외피가 찢어지기도 하고 통제장치에 고장이 생기기도 했다. 미 국방부는 초고속으로 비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마찰열을 차단하는 내열물질 개발에만 지난해 삼백구십구억 원을 반영했다. 우리는 어떤가? 전략도 없지만 엄청난 개발비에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렇다 해도 주변국이 모두 극초음속 무기를 갖추면 안보는 심각해지고 견제되지 않는다는 게 신 전 조정관의 지적이다. 동북아가 머지않아 극초음속 무기로 전략 환경이 완전히 바뀌는 만큼 돈이 들어도 연구해야 한다는 것이다. 다행한 것은 한국의 높은 기술 수준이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는 극초음속 무기와 관련된 기술을 상당히 축적하고 있다며 중국을 따라잡을 수 있다고 말했다. 따라서 정부는 북핵 문제도 심각하지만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극초음속 무기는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다. 요격 피해라. 각국의 엄청난 극초음속 미사일. 아시아 경제 양락규 기자. 미국과 러시아는 물론 한반도 주변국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서고 있다. 일부 국가는 이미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하고 있고 북한은 개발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각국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서고 있는 것은 미사일 방어체계 때문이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 사드, 에스엠 쓰리 지대공 미사일 등 미사일 요격 미사일이 발달함에 따라 요격 시스템을 피해 더 빠른 미사일을 개발하겠다는 의도다. 미국과 일본은 공동으로 마하 십오의 에스엠 쓰리 블록 이에이를 개발 중이다. 블록 이에이가 나오기 전에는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항할 수 있는 요격 미사일은 사실상 전무하다. 러시아는 이미 아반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다. 아반가르드 미사일을 운영하는 부대는 러시아 남부 오렌부르크주의 돔바롭스키 지역의 전략미사일군에 소속된 것으로 알려졌다. 중거리 탄도미사일의 일종인 아반가르드는 최대 속도가 마하 이십 이상이며 사거리는 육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졌다. 최대 열여섯 개의 분리형 독립목표 재돌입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각 탄두의 위력은 백에서 구백 킬로톤에 달한다. 러시아는 이 미사일이 고도 팔천에서 오만 미터에서 극초음속으로 비행하고 궤도 변칙을 할 수 있어 요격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한다. 러시아는 또 다른 초음속 미사일인 킨잘을 이미 실전 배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그 삼십일 전투기에 장착될 수 있는 킨잘은 러시아 공군이 실전 배치한 전략무기로 음속의 열 배의 속도로 비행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킨잘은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로 핵탄두와 재래식 탄두의 탑재가 가능하다. 러시아 공중우주군은 이천십팔 년 삼월 미그 삼십일에서 처음으로 발사 시험에 성공한 데 이어 장거리 폭격기 투 이십이 엠 쓰리에 이 미사일을 탑재해 시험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 아울러 러시아는 마하 구의 극초음속 미사일 지르콘도 개발 중이다. 중국은 작년 시월 건국 칠십 주년 열병식에서 탄도미사일 둥펑 십칠을 처음 선보였다. 둥펑 십칠은 핵탄두형 극초음속 활공체를 탑재, 음속의 열 배를 낼 수 있고 비행 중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등 상대 방공망을 뚫을 능력이 있다고 소개했다. 중국 극초음속 무기의 개발 주역인 국영기업 중국항천과공 집단은 최대 마하 십의 속도로 중국 본토에서 미국 괌기지를 타격할 수 있어 괌 킬러로 불리는 아이알비엠 둥펑 이십육을 개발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시험한 신쿵 이 극초음속 활공체는 타격 속도가 마하 육에 달한다. 미국은 가장 빨리 극초음속 무기체계에 관심을 보였지만 실전 배치는 가장 늦은 국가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엑스 십오 실험기를 이용해 사람을 태우고 극초음속으로 비행하는데 성공했고 지난 이천십일 년에는 극초음속 비행체의 실험을 진행한 바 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은 취소됐고 최근 다시 발빠르게 개발에 나섰다. 미육군은 태평양 전구에 배치된 자체 화력을 증강하기 위해 지상 발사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비로 이천이십 년 회계 연도에 십억 달러 이상을 책정했다. 또 신형 전략장 사정포를 극초음속 탄두용으로 개조하는 계획도 추진하고 있는데 이들 전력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실전 배치될 수 있을 것으로 미국 언론은 전망했다. 더불어 미 씨엔비씨 방송은 이천십팔 년 팔월 록히드 마틴이 미 공군으로부터 사억 팔천 달러 규모의 극초음속 무기 시제품 개발 사업을 수주했다고 보도했다. 이번 무기 개발은 내년 십일월에 끝날 예정이다. 그해 사월에는 극초음속 재래식 타격 무기를 만드는 구억 이천팔백만 달러 규모의 사업을 처음 수주한 바 있다. 미국이 사 개월 만에 두 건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 사업을 발주한 것은 극초음속 무기 개발 선두인 러시아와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서다. 북한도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가능성이 있다. 새뮤얼 그리브스 미국 미사일 방어청 청장은 지난해 사월 상원 군사위원회 전략군 소위원회가 주최한 미사일 방어 관련 청문회에 증인으로 출석해 북한이 중국과 러시아처럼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할 우려를 제기했다.
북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당전원회의에서 곧 보게 될 것이라고 주장한 새로운 전략무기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탄두 아이씨비엠 가능성에 무게를 두면서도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나설 수도 있다고 주장한다. 북한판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최신 지대공 유도미사일 케이엔 공육은 러시아 에스 삼백 기술을 토대로 했기 때문에 비행 속도가 마하 칠에서 팔에 이른다. 북한이 마하 칠에서 팔 속도의 미사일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상 극초음속 단계로 넘어가려는 유혹은 충분하다는 것도 전문가들의 평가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비행 속도가 마하 칠에서 팔로 각각 평가되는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 사드와 에스엠 쓰리 지대공 미사일보다 최대 세 배가량 빨라 요격이 불가능하다.